할 곡은 제가 키가 이렇게 작고 아담하지만 그래도 태권도 사범님을 잠깐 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꿈과 현실 그런 안정적인 직장에서 이렇게 흔들렸던 그때 내용을 담은 건데요. 따라 해주실 부분이 있어요. 제가 현실과의 하면 타협을 외쳐주시면 돼요. 현실과의 현실과의 그리고 뒤에 좀 해주실 수 있으면 예전에 날 끄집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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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뭐 해주실 수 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타협! 타협!
네, 비트 주세요.
그전과는 다른 건 없어. 꿈을 쫓은 지 2년이 되었지만 생각보다 막막했고 방향까지 잃었지. 내 반이라도 나아간 건지 반대로 더 무너진 건지도 몰라. 늘은 건 실력이 아닌 눈치만 눈에 보이는 결과가 필요했다고 내게 날 걱정하는 부모님을 안심시키기 위해. 그런데 보여줄 게 없더라고. 따뜻하고 배부른 것에서 간절한 패키지 꽤 됐더라고.
현실과의 타협, 현실과의 타협. 그 소리치며 당당했던 나 어디 갔나요? 예전에 날 끄집어내 끄집어내 끄집어내. 차갑고 냉혹한 현실이 손 내밀기 전에. 현실과의 타협, 현실과의 타협. 그 소리치며 당당했던 나 어디 갔나요? 예전에 날 끄집어내 끄집어내 끄집어내. 차갑고 냉혹한 현실이 손 내밀기 전에.
시작은 휴학해놓고 놀고만 지내 배가 내 눈치로 용돈이라도 해결하자만 먹게 돼. 그 뒤로 전화 한 통과 면접으로 단번에 생각 못한 번에 태권도 사범님으로 걷게 됐지. 매달 받는 월급으로 안정을 막 받고 눈에 보인 성취야 불안함을 막 바꿔 내게 막 낫고 흔들릴 만큼 달았던 좋은 사람들 돈 버는 게 현재 유혹 같았어. 오히려 꿈과 다르게 일이 잘 풀려 보통 내 일이 아니었던 걸까. 몰려드는 회의감은 왜일까. 편해질까. 이곳에 만족한다면 채워질까 아니 전보다 더 허전해질까.
현실과의 타협, 현실과의 타협. 그 소리치며 당당했던 나 어디 갔나요? 예전에 날 끄집어내 끄집어내 끄집어내. 차갑고 냉혹한 현실이 손 내밀기 전에. 현실과의 타협, 현실과의 타협. 그 소리치며 당당했던 나 어디 갔나요? 예전에 날 끄집어내 끄집어내 끄집어내. 차갑고 냉혹한 현실이 손 내밀기 전에.
왜 난 어려운 길을 택해서 아슬한 줄타기랄까. 내가 선택했기에 너 탓을 할 수도 없고 이런 내게 자꾸 속삭여 누군 꿈이 없어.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못 살아. 현실의 벽 점점 높아져. 밝게 빛나던 별은 점점 사라져. 도전이란 단어 앞에는 꽃 대신 두려움이 무서워. 이젠 이미 꿈에 까마득한 어둠이.
현실과의 타협, 현실과의 타협. 그 소리치며 당당했던 나 어디 갔나요? 예전에 날 끄집어내 끄집어내 끄집어내. 차갑고 냉혹한 현실이 손 내밀기 전에. 현실과의 타협, 현실과의 타협. 그 소리치며 당당했던 나 어디 갔나요? 예전에 날 끄집어내 끄집어내 끄집어내. 차갑고 냉혹한 현실이 손 내밀기 전에.
에이, 감사합니다.
네, 값진의 무대였습니다. 네, 이현.